네, 우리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90편 1절부터 마지막 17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869페이지 시편 90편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네, 퐁뇌프 성도 여러분, 오늘 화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시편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제 프랑스의 그 꽁피누멍이 해제되어서 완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지역별로 이렇게 자유가 주어지게 되니까 오늘이 뭐 그제와 별로 다를 바는 없지만 그래도 마음의 자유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사람을 편안하게 하기도 하고 또 같은 날에 같은 공기를 호흡해도 그 호흡이 다르다 이런 생각을 많이 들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시간일수록 우리의 경계를 늦춰서는 안 되고 안전에 대해서 좀 더 민감하게 잘 지킬 것을 지키고 또 조심해야지, 그렇지 않고 방종을 하게 되면 한국 이태원의 사태에서 알 수 있듯이 소중한 것에 대한 그 소중함을 잘 모르게 되면 우리는 억압에 소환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큰 뜻 안에서 지금 많은 인생들이 겪고 있는 이 어려움들은 바로 그런 데서 온 것이 아닐까. 인간의 많은 욕심들, 이런 것들이 우리를 이렇게 자유하게 하지 못하는 억압의 시간으로 끌고 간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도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들으려고 하는 것은 지혜입니다. 인생을 바로 아는 지혜, 인생이 무엇인가, 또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아야만이 하나님이 주신 세상에서 우리가 편안하게 또 마음껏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가장 먼저 잠깐 피었다 지는 꽃을 보며 시편 기자가 깨달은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6절까지 나와 있는데, 마찬가지로 사람도 잠깐 있다가 하나님이 정해 놓으신 대로 돌아가야 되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러기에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그 크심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 사는 날을 따져보고 인생을 위해 지혜를 가져야 되는 까닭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너무나도 빨리 지나간다고 하는 것이죠. 그릇되게 살게 되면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 앞에 그 진노를 피할 수 있는 인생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결국 하게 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인데, 하나님을 찾고 그분께 간구해야 된다. 그리고 인생의 기쁨과 만족을 오직 하나님 앞에서 찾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것들로 오늘 말씀이 쓰여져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정직하게 나를 본다고 하는 것은 내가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러기에 오히려 더욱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것을 말하며, 또한 우리에게는 그런 가운데서 기도할 특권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합니다.
시편 90편은 하나님의 시간과 인생의 시간의 관계를 다루고 있고 결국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편 90편의 저자는 확실한 것은 아니지만 많은 신학자들은 모세일 거라고 이렇게 봅니다. 이 시편은 비스가산에 올라 있는 모세를 통해서 읽을 수 있는, 그래서 신명기 34장에 나와 있는 말씀과 같습니다. 모세는 비스가산에 올라서서 그의 일생을 바쳐서 인도해온 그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없고 곧 죽음을 맞아야 하는 그런 순간을 앞에 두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충성스러운 삶을 살아왔던 그런 모세는 여기서 멈춰야 하는 고통스러운 현실을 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 현실에 복종하지만 그러나 소망만큼은 멈추지 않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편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먼저 이스라엘의 보호자이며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대해서 1절과 2절에, 그리고 인생이 매우 짧으며 고난에 차 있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결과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3절부터 9절까지, 그리고 비탄에 잠긴 고백이 10절과 10절, 11절, 12절에서 간청으로 전환되게 되는데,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고 기도하는 자들의 언약의 은총으로 돌보시기를 호소하는 것이 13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 전체에 나타난 신학적인 문제를 한마디로 말하자면 시간입니다. 시간. 이 시간의 문제는 하나님의 영원성과 전능함에 대한 묘사와 이와 대조적인 인간의 어떤 유한성과 무상함을 통해서 서로 이렇게 대조적으로 펼쳐 보여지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영원성과 전능함을 찬양하는 것으로 출발함으로써 인간의 유한성에 대한 통찰이 비관주의적 관념이나 낙담에 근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어떤 무엇을 견주어서 비교하더라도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지극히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감히 견줄 수가 없는 것이죠. 또 하나님은 산과 땅과 세상이 만들어지기 이전부터 계신 분으로서 앞으로도 영원히 계실 분으로 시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의 천년은 하나님께는 밤의 한 경점, 그러니까 뭐 한두 시간, 두세 시간 뭐 이렇게 지나가는 것에 불과하다. 우리가 천년을 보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시간에서 보면 그것이 그렇게 길다고 의미를 굳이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닌 것이죠. 하나님의 영원한 능력에 비교할 때 인간은 또한 어떤가? 인간의 삶이란 홍수가 지나가는 것처럼 흔적 없이 사라지게 되는 삶이며 아침에 깨면 아무런 의미 없는 잠과 같이 혹은 아침에 잠깐 피었다가 저녁이 되면 말라버리는 풀과 같은 것으로 오늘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인생의 수고와 고난, 그런 가운데서도 그 짧은 생을 살아가는 가운데서도 인간의 여러 가지 그렇게 수고와 고난이 가득하다. 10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이러한 인생의 유한한 덧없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파악되는 것입니다. 죽음은 하나님의 명령과도 같은 것이고 인생의 수고와 고난은 인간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결과인 것을 성경은 여러 곳에서 누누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진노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아는 자만이 인생의 참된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데 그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시편 기자는 지혜의 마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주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90편 후반부 13절부터 17절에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인 인생은 이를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인 인생이 하나님의 은총 아래로 옮겨갈 수 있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부에 집중되었던 시간에 관한 언어들이 언약적인 언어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영원에서 영원까지로 표현되어 있던 시간이 날수와 연수라고 하는 제한되고 구체적인 시간으로 바뀝니다. 또 주의 행사는 주의 종들과 저희 자손들에게 구체적으로 나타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인생의 유한함과 무상함을 알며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는 이제 하나님의 은총 아래 있는 삶으로 바뀌게 되는 새로운 시대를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인생은 오직 하나님의 은총의 비 아래서만, 그 은총의 아래서만 의미 있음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왜 창조 이야기를 서두에 말하고 있는가? 창조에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을 시간과 능력적인 면에서 인간과 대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시편 기자는 인생의 수고와 고난으로 인생이 수고와 고난으로 점철되어 있다고 보는데 그 원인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인간의 죄로 인해 인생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이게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는 믿음은 상황을 넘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편 90편은 전도서와 매우 비슷한 분위기를 가진 대표적인 탄식사입니다. 시인은 인생의 덧없음을 느끼고 있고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를 생각합니다. 시에서는 밝은 소망보다는 어둠이 더 강하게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왜 시인이 겪는 고통은 긴박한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오랜 시간 지속되는 억압, 결핍, 굴욕이기 때문입니다. 어둡기만 한 긴 세월 동안 시인은 많은 것들이 메말랐고 믿음도 많이 약해졌다. 약해졌겠죠. 하지만 그 모든 상황이 한 맺힌 절규처럼 외쳐지기에 앞서 모든 것에 처음에 선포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주여 참되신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고백인 것이죠. 우리가 겪는 인생이 힘들 수 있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에는 아픔과 절망이 너무나도 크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지금 모든 상황과 조건은 나의 이해와 정서, 나의 온 존재에 휘감는 절망의 상황, 내가 보고 확인해 줄 수 있는 모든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앞세우고 있으며 그분을 인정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은 상황을 넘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해되고 받아들일 만한 상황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상황을 뛰어넘어 하나님을 인정하게 될 때 우리는 더 놀라운 은혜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나를 정직하게 돌아보고 제대로 깨닫는 것이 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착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자신을 못 찾았는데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스스로 찾았다고 성공을 이루었다고 믿는 것이죠. 계시록 말씀대로 부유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가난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고난의 삶 가운데 바라본 자연을 통해 인간이 사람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진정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시인은 너무나 뚜렷하게 발견하는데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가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이런 시간들을 보내며 깨닫는 것이 뭘까요? 인간이 뭘까? 응? 정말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런 바이러스로 인해 온 세계가 수도하고, 이럴 때 우리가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느끼는 것은 인생이 뭔가? 하나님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오래 사는 것 같아도 100년을 채우기가 여전히 힘들고, 그렇게 산다 해도 영혼에 견주어서 생각해 보면 순간에 불과한 삶을 살면서 죄로 가득한 삶으로 메우게 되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자신의 어리석은 삶이 주님의 진노 앞에 드러날 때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이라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시인은 보잘것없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는 어떤 경우에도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있다는 사실을 오늘 후반부에서 보게 됩니다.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시인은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어서 긍휼을 구하게 됩니다. 스스로 죄인이지만 대대로 자신과 민족의 거처가 되신 영원부터 영원까지 되신 주님, 그 하나님께 인자와 은총을 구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허탄함과 더러움에도 불구하고 단 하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추억을 딛고 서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간구합니다. 은혜를 통하여 다시 주의 영광을 보게 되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것이죠. 주님의 은혜 없이는 그 영광의 밑에 거하지 못하고서는 자신의 허탄함이 진실로 멸망하는 허탄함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아가서는 것입니다.
정말로 새겨야 되는 소중한 사실은 하나님께는 언제나 나가설 수 있고 우리가 안길 수 있다는 그런 나의 자리가, 나의 모습이 어떤 상황에 있었든지 상관없이 마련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예. 우리가 뭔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내세울 만한 것이 있고 당당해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부끄럽고 뭐 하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내세울 만한 그런 것이 없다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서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서자는 것입니다. 내 모습에 관계없이 때를 따라 도우시고 후히 주시며 꾸짖지 아니하시는 그분의 사랑을 만나는 것만이 우리의 회복과 우리의 살 길이고 인생의 진정한 연약함을 깨닫고 지혜를 얻게 되는 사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시편 90편에서 우리 인생에게 말씀하시는 우리의 인생의 연약함, 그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그 능력이 있으심, 우리가 그분 앞에 나가서 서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그 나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존귀한 자녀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화요일 저녁에 저희들 시편 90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이 알아야 되는, 깨달아야 하는 진정한 지혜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보고 깨닫습니다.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그 영원하신 그 능력에 비해서 우리는 너무나도 보잘것없고 연약한 인생입니다. 정말 마른 막대기와 같고 하루에 피었다가 지는 꽃과 같이 이런 연약한 인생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께 의탁되어 있을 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 설 때 우리는 주님으로 인하여 승리를 경험하고 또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영광된 그런 삶을 목표하고 살아가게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전 세계의 인류가 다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누구도 길을 시원하게 제시하는 사람이 없는 이때에 믿는 사람들만큼이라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바로 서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을 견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참 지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여호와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퐁뇌프교회 성도들 모두 하나님 붙들어 주시며 저들을 통해서 큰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